안녕하세요. 힐링하는 전원주택의 공인중개사 윤혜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당진시 면천면 산자락 밑에 자리한 작고 평범한 농어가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있고요. 온돌 흙방이 소박하게 자리하고 있는 작은 주택입니다. 사백 평 대지에 건평에 이십 평, 방 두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 그리고 온돌방이 있는 소박한 주택입니다. 주변에 축사가 없고요. 주변 환경이 깨끗한 아미산 자락이 되겠습니다. 따뜻한 겨울을 보내기 위해서 장작을 많이 준비하셨습니다. 온돌방에 장작을 지피던 가마솥입니다. 장작을 피우시고 뜨겁게 몸을 지지셨다고 하십니다. 이곳은 불가마처럼 몸을 뜨겁게 땀을 흘리시던 곳이라고 합니다. 안방으로 쓰시던 곳이랍니다. 거실입니다. 주방이고요.
욕실과 밖으로 나가는 현관입니다. 매물의 위성사진입니다. 백사십 평의 대와 이백육십 평의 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당진시 면천면이고요. 대지는 백사십 평의 대와 이백육십 평의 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축 연도는 이천십 년이고요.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건축 면적은 이십 평에 방 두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이 있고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매물의 가격은 일억 구천이고요. 건축 구조는 벽돌 구조의 탄탄한 구조입니다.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매물의 특징으로는 온돌 흙방에 있는 작은 평화로운 주택입니다. 축사가 없는 깨끗한 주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물의 접근성으로는 면천 아이씨 삼 킬로미터 이내에 있고요. 당진 시내 팔 킬로미터 이내에 매물이 되겠습니다. 즐거운 감상이 되셨나요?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